대한민국 영어교육의 신화 이보영 선배님을 만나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이보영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선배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배님은 어떻게 해서 이제 영어를 접하게 되시고 좋아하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사실은 본격적으로 영어가 좋아지게 된 거는 중학교 올라가면서부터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좋아한 미국의 한 스타가 있었는데 그 스타한테 팬레터를 쓰고 싶어서, 예, 그렇죠.
직접 영어로.
그래서 쓰고 싶어서 이렇게 편지도 좀 쓰려고 사전이라는 거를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보기 시작을 했어요.
유학을 가지 않고도 영어를 잘할 수 있는 방법, 어떻게 선배님만의 공부 방법이 따로 있을까요?
저는 영어만큼은 이제 예습을 어떻게 했냐면은 영문을 일단 읽고, 그럼 보통 참고서 보면 오른쪽에 한글 해석이 나오잖아요.
네.
그러면 내가 영문을 충분히 알았다 이제. 그러면 이제 덮고 한글 해석만 보면서 제가 다시 영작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내 영작과 오리지널 영작을 비교해 봤을 때 반드시 차이가 있잖아요. 당신이 말한 그런 내용은 어떤 때 그렇게 말하는 거냐라고 끊임없이 질문을 해요.
이제는 영어 강사로서의 선배님이 아닌 저희 선배님으로서의 선배님 이야기를 좀 듣고 싶어요.
네. 네.
대학 시절에는 어떤 학생이셨는지.
저는요, 일단 대학교 2학년 때, 1학년 2학기 때부터 일을 시작했어요.
아, 어떤 일?
외부에서 무슨 제일 먼저 한 일이 뭐였냐면 세계 유도 선수권 대회를 그 당시 우리나라에서 했었거든요.
네.
근데 나가서 유도 선수권 대회에서 통역하는 일. 근데 제가 특이한 게 뭐였냐면은 식권 파는 일이에요. 식권. 그러니까 선수단원이 영국에서 온 대표가 6명이었다.
네.
그럼 6개 식권 나눠주고, 프랑스에서 12명 왔다. 12개 나눠주는 거였는데, 그러면 말을 할 필요가 없었어요.
예. 그쵸.
내가 여기서 기껏 이거 한다는 거는 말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조금 적극적으로, 그게 이제 proactive 하다는 게 그런 거죠. 조금 내가 적극적으로 하는 게. 그래서 내가 말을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내가 시키지 않아도 막 아침 인사도 하고, 오늘 아침 메뉴에는 뭐뭐가 들어갑니다. 식혜가 들어갑니다. 꼭 맛보시기 바랍니다. 거기 동동 떠다니는 게 식혜 밥알로서 그게 발효식품이라서 뭐가 좋고 이런 걸 막 사전 찾아가지고 연습해서 알려줬어요. 우리 대표.
네. 방송도 하시고 책도 저술하시고 또 이제 강연도 가시잖아요. 조금 있다가 가르치시는 일에다가 너무 할 일이 많으신 것 같은데 바쁜 와중에 어떻게 이렇게 시간 관리 방법이 따로 있으세요?
네. 그러니까 선택과 집중이라는 흔한 얘기지만 내가 할 일에 대한 우선순위를 빨리 정해야 되고요. 저는 메모를 잘해요.
해야 될 일들이 많잖아요. 저는 그런 걸 자꾸 잊어버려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거를 다 적어놔야 되고 곳곳에 붙여놓고 애 시간표 곳곳에 붙여놓고 방법이 없어요. 뭐 내가 뭐 머리가 안 좋은데 어떻게 그러면서 체크해가서 빨리 지우고 그러니까 부지런을 덜 수밖에 없어요.
대학생들이 좀 어떤 활동을 하는 게 더 현실적으로 더 영어
제가 꼭 대학생분들에게 특히나 권하고 싶은 거는 과외를 꼭 해보시기 바래요. 많이들 하고 계시겠지만, 예, 가르치는 일을.
가르쳐주는.
그게 돈을 받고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저기 야학을 해본다든지 아니면 조금 어려운 형편에 있는 청소년들한테 그 영어를 가르치는 일을 하는데, 가르치는 일을 하면서 자기가 책임감을 느끼잖아요. 그럼 자기도 영어 공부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아유, 이까지 영어 되게 쉬운 건데 난 이런 영어 갖고 지금 안 돼요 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 영어 문장을 가르치기 위해서 내가 거의 외워갈 정도로 많이 읽어서 충분히 숙지하고 가서 자, 내가 부르는 걸 받아 적어라 라고 한다든지 아이들하고 학생들하고 이렇게 내가 영어로 정말 말을 내가 시킨다라고 할 때
사실 학생들이 해외 유학, 뭐 학원 수강해서 영어 공부를 할 때 금전적인 부담을 많이 느끼는 편인데 이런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안타깝죠. 안타깝고 특히 영어 공부에 대해서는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돈이 있어야만 영어 공부한다는 생각은 빨리 버리셔야 되죠. 그러니까 제 주변에도 영어 잘하는 사람들이 우리 집에 뭐 돈이 많아갖고 영어 잘하게 된다 이런 사람 하나도 없어요. 다 어쩌면 얼마 안 되는 자료를 가지고 이걸 내 것으로 하기 위해서 악착같이 노력한 사람들이 정말 그 어떤 그 절실함으로 영어를 자기 거로 했지, 그냥 뭐 굴러가는 게 영어고 뭐 하다 보니까 내게 이런 사람은 진짜 오히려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느슨한 마음, 그리고 이렇게 뭐 이게 뭐지 취미다 이런 사람 치고 영어 공부 사람 제대로 없습니다. 정말. 그러니까 조금 얼마 안 되는 걸 가지고 자기 거로 만들기 위한 악착 같은 노력이 가장 중요하고, 그리고 동기부여도 중요하고.
앞으로 뭐 더 이루고 싶은 목표, 꿈이 있으시다면.
정말 하고 싶은 일은 책을 쓰는 건데, 책이 딴 게 아니라 어린이 동화책을 쓰는 건데, 우리나라 말로 쓰는 건데, 두 개가 있다.
네.
하나는 한글로, 하나는 영어로인데, 한글로 쓰는 거는 뭐냐면 제목도 정했어요. 영어 못해도 괜찮아 라는 제목으로.
네.
영어로 쓰는 거 뭐냐면 그 우리나라의 학습 만화책 많죠.
네.
굉장히 많은 영향을 주더라고요, 아이한테. 그래서 이거를 미국 아이들도 혹은 외국 아이들이 어떤 문화적인 거라든지 어떤 이런 지식을 만화로 배우는 것도 참 우리나라의 어떤 고유하다고 하긴 좀 그렇지만 아주 그 좋은 창의적인 작품 같아서 그런 걸 좀 수출을 하는 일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네. 오늘 영어 교육의 신화 이보영 선배님을 만난 만큼 이런 부탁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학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영어 명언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제 격언 중에는 아주 간단해요. No pain, no gain 이에요. 그러니까 뭐 고통 없이 얻어지는 게 없죠, 그죠? No pain, no gain. 어디 가나 전 옛날부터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아직 많은 것이 부족하지만 항상 주변에 계신 교수님들과 친구들과 많은 사람들에게서 배우는 자세를 잃지 마시기 바라고요. 앞으로 나가셔도 이렇게 사회에 나가셔서도 그렇고 어디 가더라도 세계 어디고 있더라도 이화인임을 항상 뿌듯하고 자랑스럽게 여기면서 많은 사람을 도와줄 수 있고 사회에 이바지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게끔 다 같이 노력하십시다.
딸기 샤베트, 노란색 레모네이드, 시럽 없는 아이스 커피, 두 조각 치즈케이크에 하얀 우유 주세요.